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미증시를 보시면요. 다우산업 마이너스 1.56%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1.54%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전일 미증시는요. 자, 유가 급락에도 불구하고 자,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러시아 전쟁이 자, 장기전으로 인한 내부 갈등이 자, 심화되고 있고 그리고 개별 기업들의 약세까지 이어져 오늘 전체적인 시장은 자, 하락 출발하고 있다. 이렇게 자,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만큼 현 시장이 어려운 장이라 자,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연한 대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장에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자, 업데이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를 보시면요. 최근 새 정부 자, 윤 대통령 인수위에서 자, 공약인 원전 그리고 생태계 복원과 그리고 기업 규제 완화 관련돼서 언급이 되었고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오늘도 원전 관련주인 대한전선이 자, 상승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어제와 이어서 오늘도 급등을 하면서 제가 시초가인 1955원에 여러분들께 단타 이벤트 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계좌를 보시면요. 4월 1일 자, 대한전선 제가 6% 수익을 냈고요. 상단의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자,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장의 동향과 수급을 파악해서 제가 8시 50분부터 자, 55분 사이에 이렇게 종목명과 그리고 재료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손이 느리다, 자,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이 순간에 자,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 자, 상단에 010-7912-8657로 여러분들이 단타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 사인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8시 55분부터 이렇게 주식창 켜놓고요. 자, 시초가 그리고 시장가에 여러분들 매수만 걸어두시면 자동으로 9시에 장이 시작하고 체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9시 20분까지 딱 30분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5% 자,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도 자, 월요일부터 자, 목요일까지 제가 계속해서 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월요일에는 자, 6% 광림, 그리고 화요일 고려시멘트 6%, 그리고 남선알미늄 5%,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5% 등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단타라고 자, 문자 주셔서 자, 작지만 조금이라도 매일매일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단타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원전 관련주를 제가 종목 분석을 할 텐데요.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원전 얘기 왜 안 나오지? 자, 급등하던 두산중공업 보름 만에 14% 하락을 했다. 이런 기사와 함께 자, 새 정부 기대감에 급등하던 이 원전 관련주가 최근 가파른 조정을 겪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올랐던 주가가 지금 절반 정도를 다시 토해내는 모습으로 인수위 체제에서 탈원전에 대한 별다른 언급이 나오지 않으면서 투자 심리가 싸늘하게 식고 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대선을 전후에 원전 확대 기대감을 타고 크게 올랐던 주가가 자, 모멘텀 공백기를 맞으면서 차익 실현 매물 이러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원전 공약을 제1호 공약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냥 단지 섹터 수급이 잠시 쉬어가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기다리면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업무보고가 진행 중인 인수위에서는 탈원전 정책 폐기와 관련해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원전 관련 강화 등 원론적인 논의만 나오고 있지만 현재 시장이 기대하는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라든지 원전 가동률 상향 방안 등에 대해서는 아직 언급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언급이 없는데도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게 오히려 긍정적인 상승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말은 뭐다? 결국에는 원전은 결국에는 할 거고, 그죠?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지금 아직 재료가 소멸되지 않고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엄청난 급등이 예고다라고 오히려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좀 내용을 더 보시면, 자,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을 드러내고 있고 전세계 곳곳에서 원전을 확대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고 가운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원유와 천연가스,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자 지난주 영국과 중국에서는 구체적인 원전 확대 계획이 나오기 시작했다. 자, 이 부분만 보시더라도 이 글로벌 트렌드 자체가 원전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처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원전과 관련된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조성이 됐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그렇죠. 선진국이 하면은 그대로 따라가는 나라고, 그리고 그만큼 선진국이 하면 할수록 이 원전을 수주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혜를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체코와 폴란드에서 국내 업체들이 원전 관련 수주전을 펼치고 있고, 또 국내에서는 5년 넘게 완공이 미뤄졌던 신한울 1, 2호기가 올 하반기부터 차례로 가동이 들어가고, 이제 3, 4호기도 조기 착공에 대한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더라도 현재는 아직 새 정부가 완벽하게 들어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기다리면은 엄청나게 큰 급등이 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다리시면 이제 큰 상승이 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 원전주들이 이미 이 지지선에서 지금 버텨주고 있어요, 주가가. 그리고 큰 급등을 위한 눌림목에 조정기간에 지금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엄청난 급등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전 관련주를 해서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가 이런 원전 관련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카톡으로 여러분들 소통방 오셔서 여러분들 원전과 관련된 종목명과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매일매일 제가 브리핑해드리는 정보를 시험과 함께 원전 관련주로 이렇게 정보를 얻어보시길 바라겠고요. 또 원전을 제가 왜 자꾸 소통방에 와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이 원전에 오시면요, 이 세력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내부 정보들, 원전 관련된 이 세력들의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이 증권가에서 제가 고급 정보를 얻어서 여러분들께 이 원전 카톡방에 실시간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원전 이 소통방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송에서는 제가 소개를 못 시켜드려요. 그냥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 소통방 오셔서 이 원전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원전 카톡방 이렇게 링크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타고 오셔서 매일매일 원전 관련된 종목과 그리고 매매 타점 그리고 매매 전략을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원전 관련주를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 보시고 자, 매매 타점과 그리고 기준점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 이런 기사가 또 나왔네요. 지금 원전 확대 방안 논의가 지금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주가 강세를 하고 있다. 그래서 원전 정책 기대감에 따른 한신기계 등 자, 관련주가 오르고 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이끌 새 정부의 원전 정책 기대감이 커지면서 1일 원전 관련 기업이 오르고 있지만 현재 이 차트를 보시더라도 원전 관련주가 상승했다가 다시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락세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는요, 잠시 이렇게 주가가 흘러가는 것을 자, 쉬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두산중공업 이 원전주의 대장주죠. 이 대장주 SMR 소형 원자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로 최근에 사명을 바꾸면서 조금 더 사업을 적극적으로 영위를 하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산 대기업, 이런 대기업 위주로 이렇게 수주를 하면서 이 팀을 꾸리게 되죠. 이 팀 코리아라고 해서 이렇게 원전, 한국 원자력 수력 발전소에서 이렇게 팀을 꾸릴 때 각각의 이제 기술들을 전기라든지 운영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압축기라든지 이렇게 여러 회사들을 가지고 이렇게 팀을 꾸려서 외국에 수주를 할 때 하나의 팀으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대기업이 하나의 수주를 따오더라도 이 밑에 있는 이 중 그리고 소 기업들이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원전 섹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현재 나와 있는 이 주가를 보시면 잠시 쉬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그죠? 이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조금의 소화의 시간을 걸린다. 그래서 이제 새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고 원전에 대한 언급을 한 번 더 크게 하면서 정책적으로 실제로 이 논의가 구상이 되면은 주가가 더 한번 크게 크게 상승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떨어졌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 매수 타점을 지금 잡으셔서 이 2만원 부근에서 자, 포트폴리오를 한번 갈아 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제가 이제 원전 관련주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여러분들 오셔서 이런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자, 재무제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 보시면요. 자, 연간 매출액이 조단위, 그래서 14조. 그죠? 그 기본으로 2021년도에는 11조. 그래서 이번에 2022년 자, 원전 글로벌 수주와 관련해서 14조까지 찍힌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매출도 1조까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2023년 그리고 2025년까지도 충분히 2030년 기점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자, 두산중공업 말고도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원전 관련돼서 뛰어들고 있지만요. 이 두산중공업이 원전으로 이미 브랜드화 시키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이 두산중공업이 원전 대장주다 하셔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 한번 떨어질 때마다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진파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에너지 기업으로서요.
한국 원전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자, 원자력과 신재생 에너지 기기를 제작하는 회사고, 이 원전 관련주 중에 이 대장 다음에 2순위 안에 드는 그러한 회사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보시면 계속해서 이러한 상승 흐름을 벗어나지 않고 이 파동 안에서 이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은 상승 후에 쉬어가고 상승 후에 쉬어가기 때문에 이 24,400원 부근에서 자, 쉬어가고 있지만, 또 한 번의 이 윤석열 정부가 또 한 번의 원전 얘기가 나온다면요, 충분히 이 3만원대 상승을 뚫어줄 수가 있다. 왜냐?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하더라도 지금 오히려 이 두산중공업보다는 일진파워 같은 종목들이 오히려 등락폭이 더 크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이 재무제표를 보시더라도 자, 연간 매출이 1,800억, 약 2천억씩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적자 기업이 아니라 흑자 기업입니다. 그만큼 이 흑자라는 거는 영업이익을 계속해서 발생을 원전 기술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2022년도 자, 기대를 할 만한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서 재무적으로 문제가 없고, 그리고 현금 보유율이 1300%, 즉 빚보다 14배 정도 많은 현금 보유량이 있기 때문에 자, 망할 일은 없는 그런 원전 관련주고요. 그리고 2022년도부터 30년까지 그죠? 계속해서 원전 관련주가 글로벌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24,400원 부근도 지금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 타점, 제가 자, 원전 자, 카톡방에 이런 관련 내용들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타점도 같이 자, 일진파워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자, 보성파워텍이고요. 자, 원전 관련해서 자, 전력이나 그리고 기자재 생산 전문 업체입니다. 그만큼 자, 일진파워와 함께 자, 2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군 안에 있는데 자, 원전 관련주로 좀 대사를 펼치고 있는 자, 그러한 주고, 지금 이 파동도 마찬가지로 일진파워처럼 계속해서 자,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 충분히 자, 심을 7,500원 부근에서 자, 심을 겪은 다음에 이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러한 재료들의 수급과 동향을 보더라도 계속해서 원전주는 부각을 될 수밖에 없고, 또 일진파워 마찬가지로 이 앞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매물대를 여러분들이 좀 검색을 해보더라도 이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큰 상승을 이뤄낼 수 있다. 그냥 보시면요, 매매 비중도 이 매물대가 약 10% 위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자, 6% 있지만 아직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이 위에서 7,500원 부근에서 또 한 번의 큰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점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보성파워텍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신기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1위 원전 관련 공기 압축기 전문 제조업체고요. 원전 설비에 필요한 압축 설비를 담당하는 그러한 원전 팀의 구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한 명인 요소를 갖고 있는 기술 관련 기업입니다. 그만큼 한신기계가 계속해서 똑같은 자, 파동 안에서, 이 상승 파동 안에서 이 파동을 지켜주면서 엄청난 급등을 등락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상승을 한 만큼 주가가 쉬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8150원 부근에서 자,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자, 쉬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 박스권 안에서 아직 이 주가가 벗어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매물대가 쌓이고 있지만 이 안에 있는 90% 매물대보다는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매물대가 아예 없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주가가 큰 상승이 나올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재료만 잘 타이밍이 맞으면 여기서부터 큰 상승이 나올 거고요. 이 전고점 9,500원 넘어서 자, 10,000원 이상도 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요. 현재 자, 500억대 자, 매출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자, 50억씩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보율도 400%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자, 그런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자, 종합적으로 고려하더라도 이 한신기계 충분히 지금도 매수 타점 잡아도 이 전체적으로 원전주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때 매수 타점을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매매 타점을 비중과 함께 자, 분할 매수로 여러분들 접근하면 좋다고 제가 이 원전주에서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별로 각각의 매수 타점 날짜별로 여러분들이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러한 내용 제가 이렇게 담았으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서전기전이고요. 자, 기업 분석 재무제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전기전은 좀 다르게 다른 기업과는 다르게 처음으로 적자를 보여주고 있고 매출이 좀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런 서전기전이 왜 감소를 했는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최근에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담합. 이 담합으로 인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좀 경고를 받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수주를 하는 데 있어서 페널티를 부여를 받을 정도로 조금 어려운 자, 그러한 장을 겪었다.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에는 이 서전기전이 갖고 있는 기술들, 자, 한마디로 전반적인 원전 관련 전력과 그리고 제조 및 판매를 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자, 이 원전을 꾸리는 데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중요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 매물대가 여기 30% 쌓여 있습니다. 그만큼 이 13,000원을 뚫기 위해서 엄청나게 저항이 세지만 이 13,000원을 충분히 뚫는다면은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전고점을 뚫어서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13,000원 부근만 자, 올라간다면 이 세력들이 충분히 이 수급과 함께 큰 급등을 준비를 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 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자, 에너토크고요. 자, 에너토크는 전동 액추에이터, 자, 원 감속기 그리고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자, 소형 원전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면서요. 자, 주 제품인 전동 액추에이터를 원자력 발전소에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자, 액추에이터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밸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원전이 흐르는 이런 물질을 이렇게 잘, 자, 밸브를 통해서 흘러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상하수도 시설이나 정수장, 정유사, 자, 조선소 등 사용하는 액체 및 기체 등의 유체 자, 흐름을 자, 제어하는 자, 밸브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전 관련주에 있어서 일진파워랑 그리고 보성파워텍 자, 이렇게 같이 묶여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원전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 자체가 이 파동에서 지금 상승 파동에서 크게 자, 벗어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이 파동에서 지금 내려갔다, 14,800원까지 내려갔다면은 다시 주식의 회귀 본능으로 이 앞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이기면서 충분히 이 원전 관련주 소식이 나온다면은 이 매물대를 뚫고 충분히 새로운 최고점, 전고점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분석을 보시면요, 현재 재무제표도 200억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14억으로 자, 작년 대비 거의 3배, 4배 이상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현금 흐름도 자, 유보율 800%로 자, 부채는 거의 없다. 그래서 현금 흐름도 아주 좋은 회사고 이 원전 관련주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의 종목이다. 해서 지금 15,000원 부근, 14,800원 부근에서 충분히 자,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타점 이 원전 자, 소통방에서 한번 같이 잡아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단타 종목도 매일 5%씩 이렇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타 종목 제 계좌를 보시면 제가 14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의 경험으로 매일매일 5%씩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단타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시장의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자, 단타 종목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난 바쁘다, 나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자, 55분에 여러분들 8시 55분에 주식창 켜놓고 시초가, 시장가 자, 매수하시면요, 자동으로 자, 9시에 이렇게 주식이 자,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9시 20분 안에 승부가 나기 때문에 이 20분 안에 여러분들 5% 수익이 나면은 바로 자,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작지만 이렇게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나는 단타가 싫다, 조금 더 큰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주도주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이 자, 주도주라고만 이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상반기 자, 섹터 주도주로서 이 그냥 매수만 하셔도 기본 100% 이상, 2배 이상 올릴 수 있는 2주에서 2달 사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제가 선별을 해놨으니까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도에는 제약 관련주 세 종목 제가 20배 상승할 때 여러분께 500%, 즉 5배 이상 상승을 먹여드렸고요. 자, 2021년도 마찬가지로 자, 메타버스 NFT 게임주로서 이렇게 세 종목 제가 300% 이상 그리고 500%까지 이 3배에서 5배 수익 챙겨드렸으니까요. 이 세 종목 2022년도 제가 미리 선별을 해놨고 지금 여러분들 주도주라고 문자만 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바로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매수만 하셔도 바로 100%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꼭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계좌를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많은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월요일부터 자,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렇게 많이 내고 있는데요. 저한테는 이 수익이 그냥 숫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만큼 제가 이렇게 매매 실전 투자를 가지고 저만의 매매 기법으로 이렇게 실전 투자를 다수 자, 우승을 했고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상업적인 폼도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따로 광고를 넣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광고가 없다는 점을 파악을 하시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는지. 그래서 선한 여러분들께 영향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자, 실력과 주식을 보는 눈과 그리고 작지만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시는 그러한 상생관계를 자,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제 마음에 드셨다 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제 매매 기법을 통한 자, 주식 실력을 키우시고 그리고 수익도 같이 단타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주도주 그리고 원전 관련 소통방 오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같이 장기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같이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꼭 한 번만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대 또 원전 관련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